How could you be so?
안녕하세요. 투자자산운용사 조정래입니다. 지금까지 option 방송에 대해서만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좋은 주식 추천 방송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보유해 왔던 종목 중에 에스씨디라는 종목이 있었는데요. 오늘 종가 상한가 마감하게 됐습니다. 에스씨디 잠깐 말씀드리자면 콜드체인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고, 그 이전에 삼성전자, 엘지전자의 소형 모터를 대량으로 납품하는 그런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앞으로 이런 우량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단기간에 만족할 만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한번 선정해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체 금융시장을 판단할 수 있는 option 방송뿐만 아니라 좋은 우량 주식 종목을 추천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방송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How could you be so?